네, 수학 사 단원 오 차시 평면 도형을 뒤집고 돌려볼까요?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면 도형의 뒤집기와 돌리기를 합쳐서 하는 그러한 차시입니다. 수학책은 구십육 쪽을 펼치도록 합니다. 자, 먼저 구십육 쪽 메뉴에 나와 있는 그림, 어, 이 모양 조각판이 있는데 이 판을 정리하려고 보니까 여기가 비었다, 그죠? 한 칸이. 여기에 넣는 이 모양 조각을 넣기 위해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왼쪽의 친구, 왼쪽의 친구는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 모양 조각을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려야 한다. 그러니까 돌리기를 하자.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만큼. 그러면은 맞아 들어갈 것 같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또 오른쪽 친구는 생각이 다르네요. 이 모양 조각을 아래쪽으로 뒤집기를 하자. 어, 그래도 될 것 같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어떤 친구의 말이 맞을까요? 여러분 한번 선생님과 같이 모양 조각을 직접 움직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준비물 칠 번을 한번 또 뜯어서 확인해 봅시다. 수학책 뒤에 준비물 칠, 아, 여기 있네요. 이 초록 색깔 뜯어서, 자, 먼저 제일 처음 형태가 이렇게 생겼었다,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여기 이 흰색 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친구 말대로 선생님이 돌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 이만큼 돌리면은 구십 도 돌아갔죠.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한 번 더 만큼 돌리면 백팔십 도 맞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 봤더니 딱 맞다. 그렇죠. 여기 빈칸에 딱 맞게 들어갔다. 그리고 이 오른쪽 친구 말대로 다시 처음 모양에서 아래쪽으로 뒤집자. 어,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어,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래로 뒤집었더니 어, 딱 맞진 않네요. 어, 그래서 왼쪽 친구 말이 맞는 것 같다 라는 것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 모양 조각을 뒤집어 봤더니 어, 우리는 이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 돌리는 이게 정확히 맞아 들어갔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다음 네, 구십육 쪽 이 번 이 모양 조각을 뒤집고 돌렸을 때 어떻게 될지 알아보는 중입니다. 이거를 오른쪽으로 먼저 뒤집고 그 다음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면은 어떻게 될지 생각해 봅시다. 먼저 조각을 어, 무턱대고 이렇게 조각을 막 해보지 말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른쪽으로 뒤집게 되면은 어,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반대가 되는 것을 기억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초록 색깔 이 삼각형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파란 색깔 사각형이 왼쪽으로 오게 될 것 같다. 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초록 색깔 삼각형이 위로, 아, 위로가 아니죠. 반대가 뒤집어져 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갈 것 같다. 어, 이런 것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나서 그 다음 한번 실행에 옮겨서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여기서 준비물 칠을 뜯어서 직접 해보도록 하죠. 준비물 칠에 있는 모양 조각. 자, 여기 겹쳐 놓습니다. 이것을 오른쪽으로 먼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딱 맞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뒤집기를 했더니 네, 처음 예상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깔 삼각형이 오른쪽으로 오고 파란색깔 사각형이 왼쪽에 있다. 이 끝이 아니죠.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뒤집 돌리기. 어, 시계 방향 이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렸더니 어떻게 됐죠? 어, 초록색깔 삼각형이 밑으로 가고 파란색깔 사각형이 위에 오는, 왼쪽이 길고 오른쪽이 짧은 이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상한 것과 같나요? 자, 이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순서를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뒤집고 돌렸는데 이번에는 돌리고 그 다음 뒤집습니다. 대신 다른 거는 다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는 거, 그리고 오른쪽으로 뒤집는 거, 이거는 똑같이 하되 순서만 뒤집기를 나중에 돌리기를 먼저 하면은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자, 이번에도 돌리기를 하면은 어, 이 초록 색깔이 위로 가겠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하면은 어, 위로 갈 것 같다. 그리고 위로 간 상태에서 그럼 또 오른쪽으로 뒤집어지니까 왼쪽 오른쪽이 반대가 되면서 어, 어떻게 될지 상상이 간다, 그죠?
여러분들이 어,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과연 어, 돌리고 뒤집는 거랑 돌리고 뒤집는 거랑 뒤집고 돌리는 거랑 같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아마 여러분들 지금 해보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수학책을 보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뒤집기를 먼저 하고 돌리기를 했던 것은 여기 왼쪽이 길고 오른쪽이 짧다, 그죠? 어, 어, 왼쪽이 길고 오른쪽이 짧다. 이것을 먼저 기억하고 우리가 어, 밑에 거를 한번 해봅시다. 자, 밑에 거는 돌리기를 먼저 하는 거다, 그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뒤집기. 자, 이렇게 했더니 어, 이번에는 어떻게 됐죠? 이번에는 왼쪽이 짧고 오른쪽이 긴 형태의 어, 그런 모양 조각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두 개는 그러니까 다르죠, 생긴 게 지금. 네, 방향이 어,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돌리기, 뒤집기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뒤집고 돌린 모양 조각과 돌리고 뒤집은 모양 조각은 어, 움직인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모양 조각의 방향이 다르다. 순서가 다르면은 방향이 다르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음 구십칠 쪽을 보도록 합니다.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아래쪽으로 뒤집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것도 먼저 한번 생각해 보고 나서 그 다음 돌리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아래쪽으로 뒤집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즉, 위에 꼭지점에 있던 기역이 밑으로 이동을 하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던 변 니은 디귿이 위로 이동을 하면서 뒤집었으니까 위아래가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나머지 선이 연결된 이런 형태의 삼각형이 될 것 같다. 여기까지가 뒤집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뭘 해야 된다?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린다. 시계 방향 어느 방향이죠? 네, 시계 방향이 이렇게.
이 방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십 도만큼만 돌려주면은, 자, 이 삼각형 한번 어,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꼭지점이 왼쪽 위에 있었는데 오른쪽 위로 가게 된다. 그러면서 변이 요렇게, 여기가 짧은 변, 여기가 비스듬하게, 네, 이런 형태가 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나요? 어, 여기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고 우리가 또 준비물 활용해서 수학책을 활용해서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다 지우고, 자, 구십칠 쪽 위에 준비물 칠, 준비물 칠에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뜯어줍니다. 자, 여기 겹친 상태에서 한번 뒤집고 돌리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아래쪽으로, 어, 아래쪽으로 뒤집고, 어, 이 도형 사실 아까 예상했을 때 모양하고 같은데 여러분들 어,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한번 천천히 해보면서 이 상태에서 또 그려주도록 합시다. 자, 뭐 이게 빨간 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또 구십 도만큼 돌려봅시다. 시계 방향 이렇게 돌아야 되죠. 어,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딱 맞아지는 삼각형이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까지. 자, 이렇게 예상한 대로 뒤집고 돌리기 모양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십칠 쪽 밑에 사 번 처음 도형, 이 왼쪽 도형을 어떻게 움직였길래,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뒤집기와 돌리기를 어떻게 사용했길래 어, 이런 형태가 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어, 이거 옆으로 좀 누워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거 아마 돌리기를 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돌리기를 하면은 어, 여기가, 여기가 뭔가 안 맞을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돌리고 뒤집기를 적절히 섞어서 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이것도 직접 한번 확인해 봅시다. 준비물 칠 번에 요거까지 다 뜯어줍니다. 이것도 쓸 거니까 미리 뜯고, 자, 이렇게 겹쳐 놓겠습니다.
어, 겹쳐놓은 상태에서 먼저 이렇게 돌리기를 하니까 딱 맞아지나요? 아주 뭔가 안 맞죠? 그래서 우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를 돌린 다음에 선생님 또 여기서 뒤집기를 한번 오른쪽으로 뒤집기를 했더니 어! 맞아지나요? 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고 돌리기, 그리고 오른쪽으로 뒤집기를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오른쪽으로 뒤집기를 먼저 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를 먼저 했어도 됐을까요? 자, 우리는 앞에서 뒤집고 돌리는 거랑 돌리고 뒤집는 거랑 다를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럼 같을 수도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뒤집기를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기를 먼저 하고 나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돌리기를 했더니 아, 이번에도 맞아지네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뒤집고 돌리기가 똑같을 때가 있고 돌리고 뒤집는 것과 뒤집고 돌리기의 순서가 어, 일치할 때도 있지만 또 앞선 순서처럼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것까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기 오른쪽과, 오른쪽에 어, 파란 색깔 도형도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먼저 뒤집기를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으로 뒤집고, 아, 그 모양이 딱 맞지 않죠? 그래서 딱 맞추기 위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돌렸더니 딱 맞았다. 그죠? 그죠? 그래서 아, 이거는 오른쪽으로 한번 뒤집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돌리면은 맞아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또 반대로 오른쪽으로 뒤집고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돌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움직임 방법이 무조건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서 한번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말한 방법 외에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는 어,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혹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백칠십 도만큼 어, 이 두 개는 서로 돌리고 나면은 똑같은 그 방향이 나온다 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죠. 그리고 뒤집기, 뒤집기는 뭐 아래쪽이나 위쪽으로 하였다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집기는 아래로 뒤집든 위로 뒤집든 도형이 방향이 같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이 도형도 마찬가지로 미리 공부한 대로 어, 뒤집기와 돌리기를 적절하게 섞어서 선생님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어, 정답은 꼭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있다는 것까지 설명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수학 익힘책 육십 쪽, 육십일 쪽을 풀고 나서 선생님 다음 풀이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